귀여우니까 봐준다. 네.
네, 저 믿음의 마법사였어요. 자, 홍빈 군.
자, 우리 잘생긴 콩이. 콩이 약간 의사 같지 않아요? 교회 오빠 같아, 교회 오빠.
못 받은 그 많은 편지 다 읽어요? 받으면 언제쯤 읽어요? 라고 하셨어요. 저는 편지 받으면은 방송 대기 시간에 읽어요. 생방 들어가기 전에. 끝. 네? 그 많은 거 열심히 읽습니다. 손이 닿는 데까지 읽어요.
저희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차례대로 읽고 있어요. 음악방송 대기 시간에 드라이 리허설 끝나고 읽죠. 그리고 끝나고 밤에 연습할 때도 하나씩 저희 통이 있거든요. 그 통에서 꺼내서 읽기도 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다 읽었다고는 말 못하지만 계속 읽고 있어요. 영원히 읽을 수 있게 계속 편지 써줘요. 완전 많아.